자, 오케이. 일단은 올스타인데, 일단은 고쿠, 어, 사 단계 가도록 할게요. 일단 사 단계고, 어, 제가 고쿠 마지막이 오 단계지? 어, 일단 고쿠 사 단계 갑시다. 아, 스토리 모드, let's go. 솔직히, 여기서, 스카가, 잠깐, 스카, 스카, 잠깐만, 스카야. <laughs> 스카가 제일 낮을 것 같은데? 어, 오케이, 스카. 맵. 스카 맵으로 갑시다. 오케이. 맵 고르세요. 어. 고르고, 저기 스카 친구가, 어, 뭐야. 어, 스카 친구가 저기 채팅창에다가 저거 디스코드 링-, 링크 주세요. 맵 만들게. 어, 디코 링크 하나 주세요, 스카 친구. <laughs> 스카 친구 손오공 하나 있잖아. <laughs> 어, 오케이. <laughs> 잘했어요, 스카 친구. 어, 자, 어쨌든 이제 가도록 합시다. 어. <laughs> 내, 내가 이겨 스카 친구. 아, 잠깐, 캐릭터 두 개가 있잖아. 저것도 있잖아. 다른 오성. 페인도 있잖아. 어쨌든 이제 고쿠, 잠깐만, 뒤에 설치해주세요. 뒤에. 어, 아니면 여기 산 쪽에. 어, 산도 뒤쪽에. 어, 뒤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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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쪽에. 오케이. 어. 자, 갑시다. 무조건, 어, 스킵으로 갑시다. 일단 고쿠 설치해서 보도록 할게요. 일단 고쿠 사 단계. 어, 사 단계입니다. 사 단계고, 일단 보도록 합시다. 오케이. 어, 사 단계인데, 어, 보자. 어. 절대 스킵, 어, 무조건 스킵. 자, 일단은 오십 원 이제 때려주고, 어디 공격력 삼십팔, 공격력은 높은데, 일단은, 어, 공속이 십밖에 안 되고, 어, 범위는 이십오. 육십이 레벨? <laughs> 잠깐만. 얘 누구야? 잠깐만, 그 선생님 아니야? 나루토 선생님? 오. 얘도, 얘도 오성이에요? 공속 삼인데? 공속 삼에 삼십 데미지. 아, 다 오, 이거 빼고 다 오성이네? 어. 어, 어차피 한 판 더 할 거예요. 자, 이제 때려주고, 때려주고, 때려주고. 한 팔 분 정도밖에 안 걸릴까, 한 판에? 어. 자, 일단은, 어, 다음 업그레이드 하면은 일단 변화는 없고, 데미지 육 증가하고, 그래도 공속이 일 증-, 어, 감소하네요. 어, 공속이 일 감소하고, 다음도 공속이 일 감소하고, 일단은 네 번 업그레이드 할 수 있고, 어, 다음 데미지 일단 팔.
일단 때려주면서, 야, 근데 별로 효과가 미미하네. 일단 여러 명이서 하니까 체력 자체가 있어가지고, 어, 캐릭터들이. 일단 업그레이드 해봅시다. 어, 일단은 어디 다음 업그레이드 육백 원이고, 일단 때려주면서 고쿠. 저기 스카 친구 저 고쿠, 잠깐만요. 고양이가 뭐 떨어뜨려가지고. 아, <laughs> 고양이가 떨어뜨렸어. 자, 어쨌든 스카치 고쿠 맥스 있잖아? 이거 고쿠 맥스 아니야? 어, 어, 맥스고 이게 오성이고. 야, 뭐야, 이 데미지 육십? 오십삼 레벨? 자, 일단 이 단 업그레이드 하면은 육백 원에 데미지 팔 올라가면서 오케이, 업그레이드 하고. 야, 데미지 오십이. 아, 고양이가 저기 쳤어요. <laughs> 컴퓨터 위에 올라 앉아 있어. 그 맨날 어 때려주고. 지금 고쿠 얘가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하면 얘로 변하는 거 아니야 이제. 어. 자, 일단 이 단 업그레이드. 삼 단에 일단 십이 데미지. 잠깐만, 이 초나 줄여준다고 이제? 어, 이 초 줄여주면 좋지. 일단 팔백 원 하면서 이 초. 마지막에 드디어 에스에스제이 투를 어, 쓰게 되네. 이게 이제 광역이면 좋은 건데, 얘가 광역이냐 아니냐에 따라 다른 건데, 어디 보자. 공속도 일단 이 감소하면서 사 초. 사 초면은 뭐 장거리 유닛 치고 사 초면 나쁘지 않아. 어. 프리저가 사 초이기 때문에 사 초면은 장거리 유닛 치고 나쁘지 않아요. 광역이면. 광역이라면 나쁘지 않다. 어, 근데 광역이 <laughs> 아니면은, 어, 데미지가 다음 이십 증가 팔십. 아, 고민 좀 해봐야겠는데. 어. 광역이 아니라고 한다고? <laughs> 스포한 거야 지금? <laughs> 이 스포인데? 어, <laughs> 아니야 아니야, 거짓 스포일 수도 있어. <laughs> 일단 봅시다. 어. 일단 어 모를 수도 있으니까는 잠깐 일단 막는 데는 어디 봅시다. 무리가 있나 없나. 어, 일단은 어, 막아주고 있고, 천 원, 천백 원, 잠깐 천이백 원, 천오백 원. 마지막 업그레이드 갑시다. 에스에스제이 투입니다. 일단은 스킬이 바뀝니다. 어. 어, 뒤에 업그레이드 해요? 그래 막을 수 있겠지? 마지막 업그레이드. 오! 마지막 업그레이드에서 오, 변하면서 오, 미사일 발사하는데 아, 그래요. 일단 광역이 아니라고 합니다. 어쨌든 이제 자, 여기서부터 약간, 어, 스킵하면서, 어, 가도록 합시다. 오케이. 어, 소환 안 해도 되지? 어. 자, 일단 십삼 웨이브까지 넘어갑시다. 자, 오케이. 일단은 세 명이서 하고 있고, 일단 고쿠, 일단은, 어, 사 단계, max 단계 일단 찍었고, 팔십삼 데미지 사, 범위 오십삼인데, 아, 솔직히 말해서 일단 의견을 물어볼게요. 여기 친구들한테. 어, 고쿠 사 단계 지금 보셨잖아요. 어, 만약에 고쿠 사 단계 쓰시겠어요? 안 쓰시겠어요? <laughs> 아, 사 티어. <laughs> 대답해주세요. 한 명씩. 고쿠 사 티어 쓴다 안 쓴다? 안 써. 칵테요. <laughs> 이게 그게 있어. 한번 오 티어 광역을 맛본 사람들은 웬만하면 다들 오 티어 광역도 쓰게 돼 있어. <laughs> 그거 말고 뭐, 어, 표현을 안 하게 돼 있어. 자, 일단 십사 웨이브입니다. 마지막 십오 웨이브 스킵하면서, 어, 오케이. 야, 별의별 게 다 나오는 캐릭터들. <laughs> 어쨌든 이제 오케이. 어, 고쿠 사 단계, 어, 무리하지 않게 일단 한 개만 업그레이드 해서 해봤습니다. 일단 십오 단계, 어, 보스가 일단 뭐 단체로 하더라도, 어, 보스가 제일 그 문제인데, 어, 봅시다. 어, 일단 일반 몹은 뭐 딱히 문제 될 게 없고, 보스가, 어, 제일 문제인데 업그레이드 가고. 다음 거 하나만 저기 스포해주세요. 어, 이치고 삼성 좋아요 안 좋아요? <laughs> 다음 이치고 삼성 할 건데 이치고 삼성 좋아요 안 좋아요? 어, 아시는 분 없나요? 아, 버리는 게 <laughs> 사실 오성 아니면 다 믿으면 안 돼. <laughs> 왜? 너무 좋은데? 솔플한테 너무 엄청 좋은데? 어. 자, 어쨌든 그렇고 뭐 채팅창에 약간 질문이 들어왔는데, 형 돈 많이 벌어 얼마 못 벌지, 알바가 더 벌지. 알바 <laughs> 일주일에 열 시간만 한다니깐요? <laughs> 일주일에 열 시간이면은 한 달에 사십 시간. 그러면은 계산 잘 안 해봤는데, 어, 뭐 한 달에 뭐 한 사, 많이 벌어야 오십에서 사십 아닐까? <laughs> 자, 어쨌든지 그렇고 많이 안 써요. 혼자 일해요. 어쨌든지 그렇고 일단은 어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일단 업그레이드 해주고, 어 일단 일반 몹은 문제가 안 됩니다. 보스가 문제입니다. 보스가. 자, 보도록 합시다. 일단 클로너. 어. 야, 세 명 이상의 클론이 만 오천이야?
세 명 사니까 만 오천이야. 야, 씨, 만 이천? 만? 보스는 체력이 얼마 된다는 거야 지금? 잠깐, 혹시 여기 보스가 클론인가? <laughs> 여기 보스 클론인가 본데? 잠깐, 여기 보스 클론이야? 아, 여기 보스 클론이라네. 아, 어제 체력이 겁나 많더라. 말도 안 되게. 어. 오케이, 일단 범위 되니까 옮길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일단 마무리 가면서, 오케이, 일단 마무리. 아, 일단 의견은 뭐 역시나 사성 사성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어 이펙트 어, 나쁘지 않고, 어, 오케이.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합시다. <laughs> 마무리 도무 이 단계.